320HA가 드디어 여러분 출시가 됐습니다. 작업 반경이 잘 나오는 그 제품으로 유명한데,
저희가 지금 all chain 방식을 인입이나 인출을 전부 다 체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톤TV입니다. 320HA가 드디어 여러분 출시가 됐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사양들을 좀 더 반영을 해서 업그레이드 버전을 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잘 설명해 주실 저희 지톤그룹 연구소에서 우리 상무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상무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지톤그룹 기술연구소 권혁범입니다.
네, 상무님. 저희 제품에 대해서 아무래도 상무님께서 설계를 하셨으니까 좀 더 정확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고객분들께서 저희 장비의 장점이라든가 어떠한 부분들이 이렇게 반영이 돼서 설계가 잘 돼서 안정적인 장비를 만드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320HA도 마찬가지고 저희 제품은 동급 사양에서 3.5톤 단축 사양에서 작업 반경이 잘 나오는 그 제품으로 유명한데, 상무님 우리 이런 비결이 있죠?
예, 저희가 일단은 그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우트리거가 약 7m 정도 그 확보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더 안전성 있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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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턴테이블 하부 쪽을 보강을 많이 됐습니다.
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그쪽 부분들이 약간 뭐 울컹거리라든지 이런 부분, 예, 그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게끔 보강을 많이 돼가지고 그 부분을 좀 확보한 것 같습니다.
bounding이 생기지 않게끔. 아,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반경이 저희가 아무래도 다른 타사 대비 좀 더 잘 나오는 비결이군요, 그게.
네.
아, 예, 예.
상무님, 모니터 화면에 새로운 게 떴어요. 이게 이름이 디지털 차체 수평 센서라고 하던데 이건 어떤 건가요?
예.
네.
기존에는 저희가 그 물수평계를 보면서 수평을 맞췄었는데 지금은 모니터를 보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추가를 했습니다.
물수평 여기 있죠. 예. 네네. 아, 예. 아무래도 이제 물수평계 같은 경우는 반응 속도도 느리고 계절별로 좀 이렇게 틀어질 수 있는데, 뭐 차체 바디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그 센서를 적용해 가지고 여러분께서 수평, outrigger 수평 맞추실 때, 차체 수평 맞추실 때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아유, 이거 새로운 거 적용해 주셨네요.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수평 모터에다가 수평 센서를 장착을 하였습니다.
네. 네. 수평 각도 센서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거는 그 원점 복귀라든지 이런 기능을 사용할 때 정확한 위치에 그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 각도 센서가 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더 정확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모터에다가 센서를 박았습니다.
네. 네. 예. 아. 저희 자동 격납 기능을 이용할 때 쓰는 센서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고객분들께서 이 기능을 굉장히 편리하게 생각하시는데, 예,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320HA가 all chain 방식을 적용하고 있잖아요.
네.
인입과 인출을 다 체인을 저희가 쓰고 있고, 그 다음에 8단 연동 방식인데, 저희가 고집스럽게 이렇게 all chain 방식을 적용하고 있는 이유가 있죠. 상무님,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주시죠.
네, 저희가 지금 all chain 방식을 인입이나 인출을 전부 다 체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유는 와이어를 사용하는 것보다 그 내마모성이라든지 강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체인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all chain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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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연동을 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속도면이라든지 그 다음에 인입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와이어보다는 그 인입 쪽에서 각 단마다 다 이렇게 걸려 있는 거죠. 체인 같은 경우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전성에서 훨씬 더 유리하신 거잖아요.
네네.
예. 아무래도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all chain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 이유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상무님, 우리 그 붐 후미 커버 지난번 모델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렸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좀 해주셨나요?
네. 지난번 모델에서는 후미카바가 1단이었습니다.
네.
1단이다 보니까 접히는 부분이 좀 적어서 그 소손해에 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요번에는 2단으로 두 번 접히게 만들어서 그 소손해를 조금 더 완화를 시켰습니다.
네. 네. 저기 아무래도 있음으로 해서 오염물질도 많이 방지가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잘해주셨네요.
네.
네.
네, 상무님.
네.
320HA는 아무래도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시면서 고객분들께서 이제 수납 공간에 대한 얘기를 단축이다 보니까 많이 하셨는데, 우리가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써드리는 것 같아요. 많은 이제 수납 공간을 확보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일단 저희가 수납 공간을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일단은 침목 공간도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알루미늄을 수납할 수 있는 전용도 있습니다.
아, 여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아, 예, 예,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양쪽으로 알루미늄이 발판이 고가이다 보니까 이 부분들을 수납을 해서 보관할 수 있는 곳을 마련을 해드렸고요.
네. 예. 아, 예. 아무래도 분실 우려가 있으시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침목 수납함도 총 3개를 앞쪽에 2개, 저 뒤쪽으로 하나 해갖고 총 3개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네네. 고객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이런 수납하는 공간에 대해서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저희가 충분히 많이 해드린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수납에 FMD를 장착했잖아요.
네,
예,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저희가 개발이 된 건가요?
예.
네.
기존에는 FND, 그러니까 하중 표시 장치가 바스켓 아래에 있다 보니까 실제 탑승하면서 일하시는 분들이 내가 얼마만큼 무게를 실었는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요구사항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하중 표시 장치를 탑승함 안쪽에다가 설치를 해서 작업자들이 자기가 얼마만큼 물건을 실고 있는지, 하중을 오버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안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과중 작업을 방지할 수 있게끔 고객들께서 많이 이렇게 저희한테 의견을 주셨던 부분이죠.
네네네.
아, 예, 잘해주셨네요. 네. 네, 저희가 320HA의 리모컨이 고급형인 4K LC 타입을 적용한 것 같아요, 상무님. 그죠?
네, 예, 예.
네.
소비자들의 요구사항이 많았습니다. 예, 조금 더 콤팩트하고 무게도 좀 덜 나가고 하는 4K 모델에다가 저희가 LCD 모니터를 집어넣어서 제가 작업하고 있는 정보사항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추구했습니다.
네. 아, 예. 그러면 이제 4K LC 타입을 저희가 이제 기본형으로 쓸 수 있게끔 해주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LCD 창이 있는 게 4K 1L 타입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가볍고 또 정보도 다 읽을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리모컨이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컴프레셔, 에어 컴프레셔를 좀 외부에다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는데, 그전에는 저희가 이제 차체 에어도 좀 써봤었잖아요.
예, 예.
예.
저희가 예전에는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하는 에어 탱크가 있었는데, 보조 에어 탱크가 있었는데, 거기에 용량이 별로 크지 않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좀 발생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네네네.
예, 그래서 그런 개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별도로 에어 컴프레셔를 추가로 장착을 했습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고객분들께서 에어를 쓰실 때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 320HA 모델이 현대 10톤 full air auto 단축에 장착이 되는데, 총중량이 10톤 이상이 되면 일종 대형 면허를 소지하셔야 되고, 10톤 미만이면 일종 보통 면허로도 운행이 가능하신데, 저희 중량 어떻게 맞췄죠, 상무님?
예, 저희가 요번에 개발을 하면서 총중량을 10톤 미만으로 맞췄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도 운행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아, 예. 고객분들께서 이제 접근성이 훨씬 더 좋게끔 해주셨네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전 모델들도 여러분들께서 반응이 너무 좋으셨고, 호응도 좋으셨고, 전국에서 이제 많은 판매가 기록이 되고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요청하는 사항들이 있으셔서 저희가 연구소에서 계속 설변을 통해 가지고 제품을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되게 좋게 봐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상무님께서도 고객들 얘기 많이 듣고 계시죠?
네.
네.
제가 기존 모델 시연회 할 때도 직접 참석을 해서 고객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서 그 부분을 검토를 하고, 그래서 요번 신모델 개발할 때도 거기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네.
저희 지톤그룹 임직원 모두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호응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구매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상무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